지금 이별했어도 이 조건만 맞으면 아무것도 하지 않아야 재회 확률 98% 넘습니다. 거짓말처럼 느껴지죠? 오늘 다 알려드립니다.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이렇게 어려울 줄 몰랐죠? 하지만 그게 답입니다. 왜 그런지 오늘 제대로 보여줄게요. 이별을 했어. 가슴이 찢어질 것 같아. 손가락은 당장이라도 연락하고 싶고 SNS 몰래 보고 친구 통해 소식 듣고 싶고 머리는 차가워야지 하는데 마음은 이미 폭발 직전. 그런데 말이야, 진짜 재회하고 싶은 사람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 이거 한 문장으로 결론 줄게. 매달리면 꺼지고 기다리면 불탄다. 오늘 이걸 머릿속에 박아놓고 가자. 헤어지고 나면 남자는 표정은 멀쩡해 보여. 잘 헤어졌어. 후련해. 이제 자유다. 이런 소리 하잖아. 근데 걔 뇌 안에서는 이미 지옥이야. 진짜 이게 맞는 걸까? 나도 결국 후회하게 되는 거 아니야? 혹시 쟤가 금방 다른 남자 만나면 어쩌지? 이 생각을 1000번쯤 한다. 남자라는 동물은 말과 생각이 따로 노는 생물이야. 표정으론 쿨한 척 속으론 초조하게 불안해하는 거지. 겉은 태평해 보여도 속은 초조해서 미쳐가는 게 남자다. 그 불안에 불을 붙이는 방법 지금부터 간다. 여기서 여자들이 실수하는 지점이 뭐냐? 남자의 그 불안을 놔두지 못하고 확인을 하려고 한다는 거야. 우리 진짜 끝난 거야? 한 번만 더 생각해 줄 수 없어? 나는 아직 널 좋아하는데. 이러면서 손수 그 불을 꺼버린다. 남자 입장에서는 그래. 아, 얘 아직도 나 좋아하네. 불안할 필요 없겠네. 난 이제 자유야. 끝났지 뭐. 불안은 남자의 머릿속에서 키우게 해야 해. 여자가 손대는 순간 끝이야. 생각해봐. 어둠 속에 있을 때 제일 무섭지 밝은 데 있으면 별로 안 무섭잖아. 마찬가지야. 남자가 여자를 잊으려고 애쓰는 동안 아무 정보도 없으면 상상이 점점 커지는 거야. 쟤 지금 뭐하고 있을까? 혹시 다른 남자 만나는 건 아니겠지? 나만 이렇게 미련한 건가? 상상은 항상 현실보다 강하다. 그리고 인간은 실체를 모를 때 더 두려워한다. 그 두려움이 결국 재회의 씨앗이 된다. 상상은 현실보다 강하다. 남자의 머릿속에 뇌가 신격화되기 시작할 때 재회는 이미 70% 끝난 거다. 남자들은 시간이 지나면 여자에 대한 기억이 미화된다. 그때는 짜증났던 것도 시간 지나면 다 아름답게 포장돼. 쟤는 진짜 착했지. 쟤가 없으니까 허전하다. 심지어 내가 이별을 통보했어도. 이게 남자다. 여자는 이별 직후에 남자를 과대평가하고 시간이 지나면 내가 걔를 왜 좋아했지? 이렇게 되는데 남자는 반대야. 이별 직후에는 잘 헤어졌다고 하다가 시간 지나면 그때 걔가 제일 좋았지. 이렇게 뒤늦게 감성에 젖는다. 그래서 중요한 건 타이밍이야. 이별 직후엔 가만히 있어야 한다. 연락하지 말고 SNS 눈팅도 들키지 말고 절대 먼저 티 내지 마. 남자의 불안이 스스로 커지게 내버려둬야 해. 그 불안이 폭발하면 남자가 먼저 연락해온다.
잘 지내? 요즘 뭐 해? 그냥 생각나서. 이런 생뚱맞은 카톡 올 때 있잖아. 바로 그게 불안이 터진 신호야. 남자가 연락해오기 시작했다. 이제부터가 진짜 승부야. 여기서 대부분 또 무너진다. 오빠, 나 진짜 너 기다렸어요. 오빠 연락 없어서 죽는 줄 알았어요. 이런 감정 폭발 모드로 나가면 끝이다. 남자는 그 순간 얘 나 없이는 못 사네. 그럼 내가 더 잘 나가는 거네. 이렇게 느껴버린다. 그리고 다시 마음을 접는다. 그럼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 정답은 가볍고 부드럽게야. 예를 들어 남자가 잘 지내? 이렇게 톡 보내잖아. 그러면 이렇게 답해. 응, 잘 지내지. 오빠는? 딱 이 정도. 감정도 없고 집착도 없고 쿨하고 가벼운 리액션. 남자 입장에서 어때? 어? 얘는 나 때문에 힘들어하고 있었던 거 아니야? 왜 이렇게 아무렇지 않지? 여기서 또 불안이 올라간다. 내가 이 여자 잃은 거 아니야? 혹시 나보다 더 좋은 사람 생긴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게 되는 거야. 그리고 여기서 진짜 핵심. 남자가 연락해왔다고 바로 휘둘리면 안 돼. 만나자고 해도 바로 응 하지 마. 요즘 좀 바빴어. 시간 좀 조율해야 될 것 같아. 살짝 애매하게 굴어. 이게 밀당이 아니야. 가치를 지키는 거야. 쉽게 얻는 건 쉽게 버려진다. 남자가 너를 다시 얻으려면 노력해야 한다는 걸 느끼게 해야 해. 그게 진짜 재회의 문을 열어주는 거야. 남자가 먼저 연락 오는 건 시작일 뿐. 진짜 승부는 그 다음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달려있다. 그리고 절대 하면 안 되는 금기 행동. 첫 번째, 감정 토로. 나 진짜 힘들었어. 너 왜 그랬어? 나한테 너무했다. 이런 얘기? 아예 꺼내지도 마. 남자는 죄책감에 약할 것 같지? 아니야. 죄책감을 느끼는 순간 남자는 방어 모드 들어간다. 나도 힘들었어. 너만 피해자인 줄 알아. 이렇게 나온다고. 그리고 아, 역시 이별은 잘한 거였어. 확신을 가져버린다. 두 번째, 애절한 회유. 우리 다시 시작할 수 없을까? 한 번만 기회를 줘. 이런 말하면 남자는 확신을 얻어. 아, 얘는 아직 나한테 매달리네. 나는 더 좋은 선택을 할 수 있겠네. 재회의 가능성은 바로 증발해. 진짜 좋은 사람은 애원하지 않는다. 자기 가치를 지키면서 기다린다. 남자가 다가오게 만든다. 이게 진짜 재회 고수들의 방식이야. 마지막으로 세 번째, SNS 과잉 드러내기. 이별 후에 갑자기 나 행복해요. 나 완전 잘 살고 있어요. 이런 과도한 티내기 하면 남자 입장에선 그냥 이렇게 생각한다. 아, 쟤 완전히 정리했네. 나 이제 쟤한테 의미 없구나. 가끔 자존심 상해서 일부러 그러는 경우 있는데 그건 자기 발로 기회를 걷어차는 거야. 자연스럽게 사는 모습을 보여줘야 해. 조용히 꾸준히. 나 잘 살아. 너 없어도 괜찮아. 이걸 은은하게 풍기는 거지. 진짜 매력은 소란스럽지 않아.
불꽃놀이처럼 번쩍였다가 사라지는 게 아니라 모닥불처럼 은은하게 오래 가야 해. 남자는 그 모닥불 같은 온기에 끌린다. 사람들은 착각해. 시간이 지나면 잊혀질 거라고. 시간이 지나면 마음이 식을 거라고. 근데 웃긴 거 알려줄까? 진짜 감정은 시간에 약하지 않아. 시간에 강해진다. 특히 남자들은 그래. 헤어지고 나서 한 달, 두 달 지나면서 나 그때 왜 그렇게 차가웠지? 그때는 몰랐는데 쟤 진짜 괜찮았는데. 이런 생각이 미친 듯이 쌓이기 시작해. 남자는 이별 직후엔 자유를 느끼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때 그 여자를 다시 그리워하기 시작한다. 남자들은 기본적으로 비교를 많이 하는 동물이야. 새로운 사람을 만나든 친구를 만나든 혼자 있든 과거의 여자와 자꾸 비교를 해. 지원이는 이런 상황에서 웃어줬는데, 지연이는 이런 말 안 했는데, 자기도 모르게 비교해. 그리고 그 비교의 끝에 항상 떠오르는 사람. 그게 너가 되는 거야. 그럼 어떻게 되겠어? 못 잊어. 애써 잊으려고 해도 기억 속에서 점점 더 완벽해져. 특히 남자들은 기억을 편집하는 재주가 있어. 헤어질 때는 너한테 섭섭했던 것만 기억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그 기억을 지워. 좋았던 순간만 남겨. 그때 같이 갔던 카페. 그때 웃으면서 했던 대화. 이런 게 생생하게 떠오른다. 그리고 가슴 한켠이 이상하게 시려온다. 이걸 잘 이용해야 해. 남자가 다시 그립다 느끼는 타이밍에 내가 조용히 그리고 단단히 빛나고 있어야 해. 다른 누군가에 기대거나 헐떡거리거나 초라해지면 안 돼. 자기 자리에서 조용히 단단한 매력을 키워야 해. 이별을 극복하는 최고의 방법은 이별을 성장의 기회로 삼는 것이야. 아, 나 혼자니까 외로워. 다시 돌아와줘. 이런 마음에 갇히지 말고 좋아, 이번 기회에 진짜 멋진 나를 만들어보자. 내가 나를 사랑하는 연습을 해보자. 이렇게 방향을 바꿔야 해. 운동을 시작해도 좋아. 새로운 취미를 가져도 좋아. 책을 읽어도 좋아. 여행을 다녀와도 좋아. 어떤 방식이든 나 자신을 조금 더 괜찮은 사람으로 만들어. 그러면 신기하게도 남자들은 그 변화를 본능적으로 느낀다. 뭔가 달라졌다. 더 좋아진 것 같다. 그리고 다시 끌리기 시작한다. 이별은 끝이 아니라 기회다. 지금 이 시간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내 연애격이 완전히 달라진다. 오늘 이야기 처음부터 쭉 따라온 사람들은 이미 답을 알 거야. 재회를 원한다면 아무것도 하지 마라. 시간을 믿어라. 남자의 심리를 믿어라. 그리고 무엇보다 내 자신을 믿어라. 내가 조급해지지 않고 조용히 단단히 너만의 빛을 키우고 있으면 남자는 언젠가 무릎 꿇고 돌아온다. 진심으로. 그리고 그때 너는 돌아온 그 남자를 받아줄지 말지를 당당하게 선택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 있어야 한다. 그게 진짜 재회의 완성이다.
나를 버렸던 남자를 다시 얻는 것이 아니라 나를 놓친 걸 후회하게 만드는 것. 그게 진짜 멋진 복수고 진짜 아름다운 재회야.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내가 내 인생의 주인공이 되는 것. 누구에게 휘둘리지 않고 누구 때문에 무너지지 않고 내가 내 삶을 빛나게 만드는 것. 마지막으로 이 말을 꼭 기억해줘. 사랑은 구걸하는 게 아니라 선택받는 것도 아니다. 사랑은 내가 스스로 채우는 것이다. 지금 이 순간부터 너 자신을 제일 먼저 사랑해줘. 그럼 결국 모든 좋은 인연은 너에게로 오게 되어 있다. 좋아요, 구독은 선택. 하지만 내 인생은 네가 선택하는 거야. 다음에 더 깊은 이야기로 돌아올게. 오늘도 내가 주인공이야.